최근 해외에는 하나의 사진이 올라왔고 많은 해외 사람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해당 사진은 전 세계 나라들의 평균 수면 시간을 그림으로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빨간색은 가장 적은 것을 의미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예상했을 거라 생각하는데 역시나 한국은 일본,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가장 평균 수면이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이 이와 관련된 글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은 하루에 얼마나 잠을 자고 계신가요? 한 조사기관에서는 한국인은 하루 평균 약 6시간 20분을 잔다고 발표했는데 슬프게도 많은 한국 사람들은 잠을 잘 자지 못하거나 잠을 깊게 못 자거나 자다가 깨는 수면 관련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수면 방해의 주요 이유로는 몇 년 전부터 가장 큰 문제로 떠오른 잠자기 전 스마트폰 하는 행위가 그중 하나인데 스마트폰의 밝은 빛, 블루 라이트와 자기 직전까지 보던 내용이 기억에 남아 잠자기 전 스마트폰을 하지 않는 사람보다 수면에 빠지는데 걸리는 평균 시간이 약 25분 이상이 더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 외에도 일에 대한 스트레스, 경제적 문제에 대한 걱정, 카페인 과다 섭취 또는 자극적인 요소, 과식, 사후세계에 대한 걱정, 자는 도중 화장실 등 다양한 이유로 한국 사람들은 잠을 못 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 사람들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이 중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것은 일에 대한 걱정이라고 합니다. 퇴근하고서도 일을 하는 듯한 느낌을 받는 사람이 많다는 게 참으로 씁쓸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개인의 건강에 가장 중요한 것을 묻는 질문에는 잠이 제일 많았으며 다음은 재정적 안정을 꼽았습니다. 그만큼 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고 또 자고 싶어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한국에서 살고 있는 한 외국인이 수면과 관련하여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나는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 미국인인데 거의 모든 한국인들이 동일하게 말하는 것이 있다. 항상 그들은 출근한 직후 그리고 일하는 중에도 졸리다, 자고 싶다 라고 이야기한다. 그런데 금요일만 되면 약속이라도 한 듯 아무도 그 말을 하지 않는다. 그리고 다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이 되면 똑같아진다. 내 동료들은 항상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잠을 많이 잘 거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한 번도 많이 잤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다. 이것은 한 사람이 아닌 회사 모든 사람이 비슷하게 나타나는 현상이다. 한국인들이 잠을 얼마나 자고 싶어 하냐면 수면 잠옷을 입고 가까운 외출을 하기도 하는데 무의식적으로 언제나 어디서나 잠을 자고 싶다고 행동하는 것이라 생각한다.
한 번은 직장 동료의 집에 가서 저녁을 먹는데 취한 것 같지는 않았는데 집에 가고 싶다라는 말을 했다. 그리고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슬픈 표정을 지었는데 나는 여기 네 집이야 라고 말했고 그는 알고 있다고 대답했다. 그런데도 집에 가고 싶다는 말을 몇 번 더 반복했다. 솔직히 나는 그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힘들어 보였다. 집에 있는데도 집이 아닌 것 같은 걸까? 그에게는 집이라는 장소가 안식처가 아닌 것 같았다. 한국은 빠르게 발전하면서 선진국이 되었지만 아직도 많은 사람들은 발전을 위해 삶의 중요한 것을 포기하고 살고 있으며 일에 너무 중독되어 있다. 잠은 건강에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데 건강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는 한국인들이 잠을 적게 자는 것은 꽤 놀라운 일이다. 그리고 사실 이것은 한국인들, 내 직장 동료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내 이야기이기도 하다. 자고 싶다. 여기까지가 글의 내용입니다. 해당 글의 내용 중에 집을 가고 싶다고 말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수면은 수명을 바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잠은 중요합니다. 사람의 건강한 수면 시간은 하루 평균 8시간 정도 잠을 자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은 건강과 삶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하니 노는 시간을 조금 줄여서 그 시간을 자는데 투자하는 것도 좋겠죠. 그럼 해당 글과 한국 평균 수면 시간 사진을 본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 사진을 100% 신뢰한다. 나도 한국으로 오고 나서 하루에 약 7시간 정도도 못 자는 것 같아. 수면 시간은 나라가 얼마나 가난한지와 연관이 있다. 가난한 나라일수록 잠을 적게 자지만 일본, 한국, 사우디아라비아는 특이한 것 같아. 한국은 밤이 돼야 비로소 눈을 뜨게 된다. 완전 공감해. 한국은 밤이 안전하기 때문에 나는 한국에서 한 달간 살았을 때 낮에 잠을 자고 밤에 활동했다. 시원한 바람과 한적한 거리를 걷고 사람이 많은 도시 중심으로 가면 정말 천국에 있는 기분이야. 한국은 미국보다 더 활기차고 역동적인 나라야. 한국인들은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말하면 아직 아니다 라고 말해. 그것은 성장하는 데 좋은 원동력이 될 수 있지만 자신을 굉장히 힘들게 한다. 2020년에 다른 나라들의 대유행 대처를 보고 요즘은 한국인들은 스스로가 선진국에 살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 나도 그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너무 남과 비교해서 말하는 것 같아서 나는 그들이 좀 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어. 그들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을 뿐이야. 전 세계 나라 중 가장 빠르게 발전한 나라니까. 그들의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굉장히 못 사는 나라였어. 그리고 그들을 보고 자란 지금 세대의 부모님들은 여전히 한국은 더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자신과 자신의 부모님은 힘들게 살았으니까 적어도 자식만큼은 그렇게 살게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야. 하지만 지금 태어나는 사람들은 이미 선진국이 된 한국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그들과는 다르게 생각할 거야.
한국인만 매일 졸리다고 말하는 건 아니야. 나는 매일 점심을 먹으면 자고 싶고 저녁을 먹어도 자고 싶다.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는 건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이야. 한국인들은 자는 시간조차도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일 거야. 그들의 1초는 우리의 5초와 같다. 그들의 초인적인 체력은 믿기 힘들 정도야. 히어로 영화의 한국인은 아무런 능력 없이 출연해도 돼. 나는 일본이 여기서 최악이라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일본은 터무니없는 일 중독 문화 때문에 실제로 성과를 낸 일보다는 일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것에 대해 보상을 받는 곳이기 때문이야. 맞아. 4시간이면 할 수 있는 일을 8시간 동안 하고 있어야 된다. 어차피 4시간의 일을 끝내봐야 8시간 동안 하는 것과 급여의 차이는 없고 어차피 채워야 된다. 그래서 일하는 척을 해야 돼. 한국과 일본은 실제로 강한 일중독 문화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 이 두 나라를 제외한 다른 나라의 사람들이 술을 마시러 나갈 때 그들은 일하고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개인적인 즐거움을 위한 것이 아니라 미래를 위해 버티고 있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래서 그들은 업무로 인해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고 있으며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 한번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다음날 또 일해야 된다는 생각에 최대한 마신다. 맞아. 실제로 한국은 음식점을 한 곳만 가지 않는다. 네 말처럼 일하는데 생기는 스트레스 때문에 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한국인들은 정말 미친 듯이 잘 놀아. 그리고 노는 걸 좋아해. 그래서 밤에 만나서 같이 놀게 되면 그날은 잠을 못 잔다고 생각해야 된다. 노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야. 놀 곳도 굉장히 다양하다. 하루에 9시간에서 10시간을 자지 않으면 하루 종일 졸려. 나한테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걸까? 6시간만 자는 사람들은 정말 충분한 거야. 권고 평균 수면 시간은 8시간이다. 그러나 사람들 사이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 어떤 사람들은 6시간이면 충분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10시간까지 더 필요로 한다. 그러니까 넌 문제 없는 거야. 아이를 키우면서 알게 된 건데 6시간만 자는 한국, 일본, 사우디는 정상이 아니야. 절대 그들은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거야. 사우디보다 훨씬 더 많은 인구를 한국, 일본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이한 결과야. 하지만 사우디는 젊은 사람이 더 많아. 한국은 PC방 때문이다. 나라도 잠 안 잘 거야. 노인들은 젊은 사람보다 평균적으로 수면이 덜 필요한 경향이 있다. 한국인들은 전부 늙었군. 37세 내 한국인 친구를 처음 봤을 때 20살인 줄 알았다. 잠을 덜 잘수록 늦게 늙는 게 확실해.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이 심한 두 나라가 한국과 일본이라는 게 이 사진에서 드러났다. 서로를 이기기 위해 열심이고 한국이 많이 따라잡았어. 일본의 입장에선 최악이네. 자신들을 이기기 위해서 잠도 안 자면서 따라오고 있으니 어쩔 수 없이 일본도 잠을 덜 자면서 멀어지려고 하고 있다. 하지만 최근 20년 GDP를 보니 역전될 것 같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